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 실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이 일상 속에서 자주 하시는 실수 다섯 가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작은 실수가 생각보다 큰 불편이나 손해로 이어질 수 있어서 미리 알고 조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괜찮다고 생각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누구나 다 겪는 일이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르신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 다섯 가지와 그 해결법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는 문자나 전화로 오는 사기에 속는 경우입니다. 요즘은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이라고 해서 이상한 문자를 보내놓고 링크를 누르게 하거나 전화로 돈을 요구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링크를 눌러 확인하세요. 국세청 환급금이 있습니다. 딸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어르신들을 놀라게 하고 급하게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런 문자의 링크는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낯선 번호로 온 전화도 처음부터 조심스럽게 들으셔야 합니다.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낯선 번호는 일단 받지 마시고 가족에게 먼저 확인해 보세요. 둘째, 문자에 링크가 있으면 절대 누르지 말고 삭제하세요. 셋째, 경찰청 백십이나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에 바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에 후후 같은 전화 차단 앱을 설치해두면 사기 전화를 걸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약 먹는 시간을 자주 헷갈리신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나 약을 한꺼번에 두 번 드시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약을 잘못 복용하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죠. 해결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약 포장에 아침, 점심, 저녁이라고 크게 써서 분류해 두는 것입니다. 둘째는 복약 알림 기능이 있는 시계를 활용하거나 스마트폰 앱을 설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는 약국에서 복약지도 카드를 받는 겁니다. 약국에서는 요청하시면 시간별로 어떻게 먹는지 종이에 정리해주는 복약 안내지를 제공해줍니다. 이걸 냉장고나 식탁 옆에 붙여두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공공요금 자동이체를 설정하고는 잊어버리는 경우입니다. 전기요금, 수도요금, 핸드폰 요금 등 자동이체를 해두셨는데 언제 빠져나가는지 기억이 안 나서 잔액 부족으로 이체가 실패하거나 오히려 이중으로 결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오래전에 쓰던 계좌가 해지됐는데 연결이 안 끊겨서 요금이 계속 밀리는 일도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은행이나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자동이체 내역을 확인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는 스마트폰이 익숙하신 분은 금융감독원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통해 모든 계좌와 자동이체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동이체를 정리하거나 변경하실 땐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은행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대부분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네 번째 실수는 스마트폰이나 기기를 잘못 조작해서 중요한 연락을 놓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무음 모드로 바꿔놓은 줄 모르고 며칠 동안 전화를 못 받는다든지 카카오톡 알림이 꺼져 있는데도 몰라서 답장을 늦게 한다든지 하는 경우죠. 이런 건 누구라도 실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해결 방법은 설정에서 알림음을 항상 켜두고 진동이 아니라 소리로 울리게 하는 겁니다. 또 스마트폰의 설정 알림 메뉴에 들어가서 자주 쓰는 앱은 꼭 알림이 허용으로 돼 있는지 확인해 두세요. 그리고 중요한 가족이나 병원의 번호는 주소록에 즐겨찾기로 저장해 두시면 실수로 차단하거나 놓치는 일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제때 못 하시는 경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에게 마음속에 담아둔 걱정이나 고마움을 말하지 못하고 그냥 넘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말을 더 못하게 될 때도 있고 마음속에만 담아두면 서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죠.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말이 어렵다면 손편지나 문자로라도 마음을 전해보는 겁니다. 아니면 음성 메모를 남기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잘 지내니? 내가 있어서 내가 든든하다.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자녀와 손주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 또 자녀가 바빠서 통화하기 어렵다면 일정 정해서 매주 정해진 시간에 서로 안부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르신 여러분이 다섯 가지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누구나 쉽게 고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생기는 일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작은 실천으로 바꿔보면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고 더 따뜻한 삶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문자나 전화 사기에 속지 않도록 낯선 연락은 반드시 확인 후 대응하시고, 둘째, 약 복용은 알림이나 카드 정리로 잊지 않게 하시고, 셋째, 자동이체 내역은 꼭 한번 점검해 보시고, 넷째, 스마트폰 설정은 가족과 함께 확인하시고, 다섯째, 마음은 문자나 음성 메모로라도 꼭 표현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만 잘 챙기셔도 생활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